자, 실수 x에 대하여 세 조건 피큐알이 다음과 같이 주어졌고요. 어, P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다 그랬으니까 화살표가 화살이 이렇게 이제 갈 거고요. 그 다음 R은 Q이기 위한, R은 Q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다 그랬으니까 예, 화살이 이렇게 가겠네요. 그러면 이제 결과적으로 P면 Q이다. 그런데 이제 P가 R로 또 화살을 쏘니까 어, 다음 관계가 또 만들어진다는 것도 생각하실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포함 관계가 이렇게 돼야 되니까 일단 먼저 수직선상 위에 P부터 나타내 주시면은 영보다는 크고 칠보다는 작거나 같다. 자, 이렇게 될 거고요. 이제 Q를 그릴 건데 어, 마이너스 일보다는 크거나 같고 이제 어디까지 갈 거냐라는 거죠. 그런데 지금 어, P가 Q에 완전히 다 포함이 돼야 돼. 그러니까 Q가 P를 덮어버려야 되죠. 그러려면은 이렇게 돼야 되겠네요. 그래서 자, 마이너스 일부터 A까지 여기 올 거다라는 거고요. 그러면은 A가 칠보다는 크거나 같다가 돼야 되겠죠. 그 다음에는 R을 그릴 건데 이번에는 R이 Q를 또 덮어버려야 돼. 그러려면은 B 이상 R, B가 이제 여기 와야 이제 Q를 덮어버리겠죠. 그래서 어, 여기에서는 대소관계가 다음과 같이 만들어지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. 어, 자, A 마이너스 B의 최소값을 구하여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럼 빼서 작아지려면 앞에 있는 숫자는 작아야 될 거고 뒤에 있는 숫자는 커야 되겠죠. 그래서 A의 최소값이 얼마냐? A가 될 수 있는 가장 작은 값은 칠이 되겠고요. 그 다음 B가 될 수 있는 가장 큰 값이 얼마냐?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. 그래서 칠이랑 마이너스 일을 빼주시면 팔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.